이 영상은 Artlist의 지원을 받아서 제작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, Camera_ART입니다. 제가 에프엑스 삼십을 내돈내산해서 그간 사용한 실사용기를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고요. 제가 crop body는 사실상 sony 알파 육천사백을 마지막으로 crop body는 사용을 하지 않았었고, 물론 그 중간에 곁다리로 지브이 이텐을 사용해서 잠시 만진 적은 있지만 그 이후로는 더 이상 crop body를 사용할 일이 없겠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이었습니다. 그 이유는 full frame body들이 너무 대중화가 됐고 판형이 깡패라고 full frame이 주는 이점들이 너무 컸었기 때문에 그 편의성을 뒤로 한 채 crop body를 사용하는 것은 더 이상은 무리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하지만 그런 다짐과는 다르게 현재 저는 에프엑스 삼십을 손에 쥐고 있는데요. 그 이유에 대해서 솔직한 사용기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. 본론부터 이야기를 하자면 장단점이 명확한 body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고로 장점은 극대화해서 사용할 수 있지만 단점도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. 만족하는 점은 역시나 crop body가 주는 그 컴팩트함에 있습니다. 물론 에프엑스 쓰리와 같은 form factor이다 보니 기존에 출시되었던 crop body들보다는 사이즈가 다소 크고 full frame과 크기 차이는 없지만 여기에 물릴 수 있는 crop 전용 렌즈들이 매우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. 현재 제가 구성한 crop body 렌즈들이고요. 탐론의 일칠칠공의 경우는 조리개가 이 점 팔이고 사용했을 때 풀프로 환산을 하게 되면 이오일공오가 되므로 범위를 커버하는 능력이 훌륭하고요. 일팔오공 렌즈 같은 경우는 정말 작지만 이십오 밀리미터부터 칠십오 밀리미터까지 줌 범위를 가지고 있어서 아주 가볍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근래 가장 큰 장점이 된 것은 시그마의 일칠사공 에프 일 점 팔 렌즈를 물렸을 때 이 조합이 정말 상당합니다. 저는 감히 crop body의 판도를 바꾸는 렌즈였다고 생각을 하고요. 이 렌즈를 crop body에 물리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풀프에서 사용하는 계륵 라인의 표준 줌 렌즈 화각대를 가져갈 수 있는데, 그 범위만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조리개가 에프 일 점 팔이다 보니 out focusing 성능까지 풀프 이 점 팔 렌즈의 효과를 그대로 가져갈 수 있다는 것인데, 사실상 이 렌즈를 사용하는 순간만큼은 full frame body 부럽지 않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상당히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한 렌즈도 inner zoom이고요. 무게도 기존의 풀프 계륵보다는 훨씬 가볍기 때문에 역시나 crop body가 주는 이점 그대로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고요. 그 외 에프엑스 삼십 body 자체의 장점으로는 식스 케이를 포케이로 oversampling하는 방식으로 영상이 recording 되기 때문에 뛰어난 화질의 footage를 얻을 수 있는데요. 이 또한 저는 만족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였고요. 그리고 곁다리로 디자인도 마음에 드는 부분 중 하나인데요. 나사홀이 검은색인 점을 제외하고는 에프엑스 쓰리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육안상으로 흘려봤을 때는 구분하기가 쉽지 않고요. 따라서 버튼 구성도 에프엑스 쓰리와 동일함으로 충분한 custom 버튼을 제공하고요. 당연히 프로들이 사용했을 때도 불편함 없이 부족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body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한 제가 요즘 body를 고르는 기준 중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 하나인데요. 그것은 바로 body의 발열입니다. 하지만 에프엑스 삼십은 발열에 대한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. 비상업이나 취미 촬영의 경우에는 발열 자체가 크게 고려 대상이 아닐 수 있지만 상업 영상은 돈을 지불받고 만드는 영상이다 보니 무엇보다 안정성에 방점을 두게 되더라고요. 때문에 아무리 화질이 좋고 성능이 좋은 바디라고 할지라도 발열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면 저는 그 바디를 선택하지 않게 되었습니다. 그 부분이 제가 에프엑스 삼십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하고요. 내장 cooling fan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완전히 신경 쓰지 않고 자유롭게 일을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잘 사용을 하진 않지만 엑스엘알 handle kit을 같이 사용을 하게 되면 엑스엘알 마이크 단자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에프엑스 쓰리, 에프엑스 삼십 두 바디 동일하게 호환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요즘은 기본이 된 것 같지만 사이이이 십 비트를 지원하고 All Intra 그리고 Long 지오피 등 다양한 포맷을 지원을 합니다. 그리고 엘시디 사양 또한 기존의 에스 쓰리나 에프엑스 쓰리보다 더 좋은 사양의 엘시디가 들어가 있어서 더 좋은 화면으로 볼 수 있다는 것, 이것도 장점이고요. 그러면 지금까지 에프엑스 삼십에 대해 제가 만족하는 부분을 이야기를 해봤고요. 단점은 없는가? 당연히 있습니다. 그러면 단점은 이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저에게 도움을 준 Artlist에 대한 소개 영상 보시고 이어나가겠습니다. 우리가 보통 영상을 만들 때 눈에 보이는 것만 집중을 하게 되죠. 하지만 진짜 느낌을 만드는 건 눈에 보이지 않는 소리입니다. 저는 영상과 사운드의 비율을 오 대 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음악과 효과음이 제대로 들어가야 제가 의도한 분위기와 감정을 정확히 전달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그런 작업에 있어 가장 든든한 파트너가 바로 Artlist입니다. 액션, 잔잔한 인터뷰, 일상 브이로그 등 같은 영상이라도 어떤 음악을 쓰느냐에 따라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. Artlist에는 다양한 분위기, 장르, 감정의 음악들이 준비되어 있어서 상상하는 그 이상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원하는 분위기만 입력하면 직관적인 검색과 필터 기능 덕분에 금방 원하는 음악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무엇보다 모든 곡이 상업적으로도 사용 가능하다는 점, 진짜 큰 메리트죠. 뿐만 아니라 Artlist와 함께 강력해진 에이아이로 전문 성우와 같은 AI voice를 제공하며 생성된 voice로 손쉽게 다큐멘터리 영상 제작도 할 수 있습니다.
At Artlist, we offer you limitless imagination and creativity. Welcome to the place where your ideas grow, wings, and soar.
지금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Artlist를 가입하시면 일 년 요금제 구매 시 이 개월 무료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눈으로 보는 것만큼 귀로 느끼는 것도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더 풍부하게 만들어줄 사운드, Artlist에서 찾아보세요. 아쉬운 부분에 대해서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 사용 시 일 점 육 배 추가 crop이 들어가는데요. 기본의 crop body가 일 점 오 배 crop이 되고 추가로 일 점 육 배 crop이 되는 거다 보니까 사실상 이 점 일 배 crop이 발생하는 겁니다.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자면 망원이 더 당겨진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, 망원을 위해서 잘 사용하지도 않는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을 사용해서 촬영을 한다는 것은 그다지 효용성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차라리 이십사 프레임이나 삼십 프레임에서도 선택적으로 일 점 육 배 센서 crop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면 이거는 합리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선택지 없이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에서 일 점 육 배 crop이 강제로 발생한다는 점은 다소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였습니다. 두 번째는 역시나 판형이 주는 한계인데요. 아무리 crop body가 좋아지고 발전했다고 한들 full frame body의 저조도 환경을 절대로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. 에스로그 쓰리를 사용했을 때 기준으로 에프엑스 쓰리나 에스 쓰리는 만 이천팔백의 dual 아이에스오를 제공을 하지만 에프엑스 삼십의 dual base 아이에스오는 이천오백으로 한참 못 미치는 수치고요. 센서가 받아들이는 수광량 자체가 작다 보니 아무래도 불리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생각되고요. 이거는 또 물리적이고 구조적인 한계라고 생각을 합니다. 세 번째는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 이야기가 다시 나오는데요. 백이십 프레임 사용 시 일 점 육 배 crop뿐만이 아니라 식스케이 oversampling이 아닌 포케이로 촬영이 된다는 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다른 frame rate보다도 더 화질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. 물론 저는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을 거의 사용하지 않지만 crop과 oversampling에 관한 부분을 말씀드리는 건 이 바디 구매를 앞두고 계신 분에게 참고가 되리라 생각을 해서 언급을 합니다. 오늘은 제가 에프엑스 삼십을 장기간 실사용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이야기를 해보았고요. 저는 메인으로 full frame body가 두 대가 있기 때문에 sub body로 crop body 두 대도 같이 사용 중인데요. 상업을 하는데 에프엑스 삼십을 메인으로 구매하신다 라고 하시면 저는 기왕이면 full frame을 권해드리겠지만 full body가 메인으로 있는 상황에서 에프엑스 삼십을 sub body로 고려 중이시라면 저는 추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의 내돈내산 장기간 실사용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그럼 또 하루빨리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카메라티였습니다.